사랑 나눔 칭찬 릴레이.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부산 양정요양병원의 신경외과 의사 백욱성입니다. 이 파스카 씨는 불법 체류자로서 작업 중에 상당히 위중한 상태로 저희 병원으로 이송이 되었습니다. 법적이든 경제적이든 어떠한 서포트를 받을 수 없는 환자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그 환자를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책임을 지자 해서 저희들이 치료를 시작을 하였고, 울산에 있는 신부님들이 또 연결이 되어가지고 그분들께서 여러모로 정신적으로 어느 정도 물질적으로 병원에 또 같이 저희들과 협동을 해서 환자를 낫게 하였죠. 그래서 약 13개월 동안 참 여러 번의 고비가 있었는데 열심히 치료한 결과 마지막에 필리핀으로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저희들이 상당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존중과 나눔, 그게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심 어린 존중, 그리고 내가 가졌던 재산이든 시간이든 마음을 함께 나누는 그게 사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